네, 오늘은 제가 포핸드 백스윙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미국 동영상 중에 그 라켓백을 하는 방법이 이제 그 tap the dog이라는 뜻이 있는데, 이렇게 강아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강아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강아지의 머리를 이렇게 tap, 그러니까 이렇게 탁탁 톡톡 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어, 그런 느낌으로 이제 포핸드를 그 라켓백을 할 때 그 모션이 나와야 된다고 이제 그 얘기하는 코치님이 계시는데, 그 이제 그 tap the dog이라는 게 이제 그 강아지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는 건 아니고 약간 쓰다듬는 거긴 하죠. 근데 탭이, 탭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툭 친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 라켓 그 면으로 그 강아지의 머리를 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톡 이렇게 탭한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어 라켓 백스윙 방법이 있어요. 이런 그 특히 페더러가 그런 방법을 이제 쓰죠. 이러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라켓, 라켓이 이렇게 닫혀 있는 느낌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탭을 하, 해서 어 이제 나오라고 그러시는데, 이게 왜 안 좋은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막 이게 사실 자기가 그렇게 해보고 자기가 그 공을 쳐보고 그 tap the dog을 해본 다음에는 다음에 이제 아 그렇게 해서 그 어, 페더러가 그렇게 하니까 어 그렇게 그, 그 느낌 그 느낌이 그 느낌이 아니죠. 그냥 그렇게 하니까 아 그걸 그렇게 얘기해서 하면은 애들이 잘하겠구나 하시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. Tap the dog을 하면서 포핸드가 엄청 쉽게 망가, 망가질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tap the dog을 하시면서 어, 해보셨으면 아실 거예요. 얼마나 그게 그 어려운지. 어, 그리고 그 코치님이 제 생각에는 그 코치님조차도 그거를 자기가 해보지 않았을 거예요. 저도 tap the dog이라는 걸 옛날에 들었어요. 옛날에 들어가지고 제가 해봤거든요. 근데 tap the dog을 하면은 왜 안 좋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그 tap the dog을 하면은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제일 첫 번째로는 어, tap the dog을 하면서 그냥 여기에서 아, 이, 이 자세를 만들었다가 가야지 하시는데 이 자세를 여기에서 멈췄다가 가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첫 번째로 그 tap the dog이 안 좋다는 건 아니고 그거에 대한 이제 추가 설명을 제가 해드리는 거죠. Tap the dog을 할 때 여기에서 이렇게 멈췄다가 가는 게 아니라 포핸드 스윙 자체는 계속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 그 자세가 나와야 돼요. 그래서 그냥 거기서 탭을 하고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그 제가 이제 예전에 라켓 면이 닫히면은 이게 여기에서 나올 때 열리면서 공이 뜨거나 막 잘 안 맞는다고 말씀드렸는데, 여기에서 닫힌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. 그, 그게 그렇게 되면은 라켓 스피드가 날 수가 없기 때문에 라켓이 이렇게 열리면서 라켓이 이렇게 이, 이 butt cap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tap the dog을 하면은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쉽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tap the dog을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라켓면을 이렇게, 이게 tap the dog을 한 거 자체는 좋은데 여기에서 그냥 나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여기에서 tap the dog을 하고 난 다음에도 라켓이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, 돌아가서 이렇게 열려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하시고 그거는 생각도 안 하시고 그냥 어 tap the dog 해야지 그러고 tap the dog 하시고 그냥 나오시니까 그게 와, 이거 해보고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 와, 이건 진짜 이건 쓰레기 쓰레기 코칭이다 라고 <laughs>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쓰레기 코칭이 아니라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서 그 tap the dog을 하신 다음에도 이렇게 라켓이 이렇게 돌아가서 열린 다음에 이렇게 나와야 돼요. 그 그거를 이제 모르, 모르시고 라켓과 팔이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그걸 모르셔가지고 이제 그런 느낌이 드셨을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설명을 더 하려고 그랬는데 거의 다 설명을 한 것 같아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가 아니라 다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라켓이 멈췄다가 가는 게 아니고 그 모션을 일부러 만들었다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 그게 이제 나오는 건데, 그거를 이제 tap the dog 해서 어, tap the dog 하고 나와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그게 잘 안 되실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서 파워를 내는 것 자체도 그냥 닫힌 상태에서 나오면은 이제 어렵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어 이렇게 꼭 돌리셔야 되는데 tap the dog을 하고 나서도 이렇게 돌리셔야 되는데 어 그거를 그 돌리시질 못하니까 여기에서 이걸 tap하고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게 아니라 그게 그게 이제 continuous motion으로 나와야 되는데 continuous 그러니까 연속 동작으로 나와야지 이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슬로우 모션에서 아니면은 뭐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이렇게 됐다고 해서 그거를 어 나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멈췄다가 가봐야지 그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포핸드가 절대로 안 맞을 거예요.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이유는 페더러 같은 경우는 tap the dog을 하는 그 느낌이 드는 게 일단은 여기에서 라켓을 빼서 이렇게 이런 느낌이 들, 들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은 손목의 각도가 semi west Eastern을 잡고 이렇게 하시면은 괜찮은데, 왜냐면 공을 칠 때는 어느 정도 이제 라켓 면이 만들어지니까요. 한, 그런데 semi Western을 잡고 이렇게 하시면은 라켓 면이 이렇게 뒤집혀 버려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거든요. 근데 tap the dog을 한, 하는데도 tap the dog을 할 때 semi Western을 할 때도 이런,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. 손목의 각도를 보시지 마시고 여기에서 이러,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근데 대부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tap the dog을 하신 다음에 거의 다 위쪽 태로 나와요. 거의 다 위쪽 태로 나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tap the dog을 절대로 안 써요. 그리고 그, 그 tap the dog이라는 것 자체가 언제 나왔는지도 아셔야 돼요. 정말 오래전에 나왔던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어, 코치들도 늘어요. 어떤 코치든지 상관이 없이 그 일류 코치든 동네 코치든 뭐 어느 코치든 코칭을 계속 하다 보면은 늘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가, 예전에 얘기했던 거를 가지고 지금 와서 어 그거를 하시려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그, 그 딴지를 걸, 건다거나, 근데 그거는 이제 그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발전이 있으면서 어 자기도 늘면서 그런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어 지금은 그 코치님이 어 막 엘보도 예전에 피트 샘프라스 따라한다고 그, 그 제가 그, 그, 그분은 사실 자, 그 트렌드에 막 트렌드, 그러니까 누가 이 세계 일 위냐에 따라서 그냥 그거를 말씀을 되게 많이 하세요. 그냥 그 사람 포핸드를 가지고 아 그게 최고다, 그냥 그, 그래서 그렇게 가르치시는 게 되게 많은데, 예전에 그 tap the dog을 하신 그 만드신 그분도 이 피트 샘프라스가 일 위였을 때는 피트 샘프라스처럼 피트 샘프라스처럼 포핸드를 쳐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엘보를 이렇게 엄청 들게 가르쳤어요, 애들이. 근데 이것도 엄청 포핸드가 엄청 망가질 수 있는 길 중에 하나인데, 그걸 그렇게 자꾸 일 위들이 하는 거를 일 위들만 하는 걸 이제 가르쳐 주거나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, 이거 자체가 포, 그 저는 가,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가르칠 때 많은 선수들이 하고 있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지 그냥 특정 스타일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. 그거는 이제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그, 아, 이렇게 배우실 때도 어, 물론 좋아, 코치들마다 좋아하는 선수가 있을 거고 다 하지만 그, 그거를 많은 선수들이 하고 있느냐 아니면 그 선수만 하고 있느냐를 그걸 조금 더 따져보시고 이제 그 배우셔야 돼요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해서 그걸 꼭 따라 하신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에요. 그걸 잘 알아야 돼요. 그, 그게, 그게 폼의 스타일인지 아니면 그게 몸의 움직임의, 몸의 움직임과 그리고 면과 그거에 대한 이제 그, 어, 면의 움직임과 그런 거를 이제 위에서 몸을 움직이는 건지 아니면 그 사람의 스타일이 그런 건지 그걸 조금 더 아시고 이제 고치시면 좋으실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